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붓에서 35일 동안 머물고 있는 숙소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구경을 해볼까요? 네, 여기가 입구고요. 여기가 주차장이랑 주방에 있는 곳, 그리고 여기가 집에 들어가는 곳이 여기가 집이에요. 이게 막 나무에 가려져서 잘 안 보이죠? 주방을 먼저 한번 볼까요? 이 주방에 아주 재밌는 일화가 있지요. 제가 이 냉장고를 싹 다 청소했어요. 너무 더러워서. 그래서 보면은 제가 산 식료품들이 이렇게 있네요. 내가 진짜 더러웠어요. 막 이런 데가 막 때, 지금도 막 다 지워지진 않았는데 막 때가, 아휴. 그나마 제가 청소해서 좀 괜찮아진? 그렇습니다. 이 헬멧도 막 빌려주고 그랬는데 헬멧이 막 안에 막 거미 있고 못 살겠더라고요. 그리고 얘가 <clears throat> 이제 좀 적응이 되니까 더러운 것도, 사실 더러운 것도 더러운 건데 벌레가 너무 많아서. 여기 가스레인지 있고요. 불은 잘 들어오더라고요. 다 더러워. 얘 믹서기가 있는데 이 믹서기는 <laughs> 누가 쓰나? 쓸 수 있나 모르겠네요. 이거는 제가 산 거. 여기엔 원래 있던 거. 소금 그대로 써도 되겠더라고요. 소금엔 이상하게 벌레가 안 들어갔더라. 그리고 얘 뭐야? 얘도 똥인가? <laughs> 어제 제가 이거 밥 해 먹었는데 <clears throat> 이거 뭐야? 이거 보여요? 개미, 개미? 맙소사. 여기 개미 막 여기 죽어있는 거 봐. 여기 이 뭐야? <laughs> 얘도 다시 사고 싶다, 이씨. 다시 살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제 식기가 있는데 진짜 식기가 너무 <laughs> 뭐라 할 말이 없다 내가. 네. 요 안에도 내가 얘는 안 써. 똥이 있었어. 그리고 얘는 제가 이렇게 따로 씻어놔서 얘만 이렇게 제가 좀 깨끗한 걸 이렇게 따로 모아놨어요. 여긴 별로 소개하고 싶지가 않네요. 이제 방으로 들어가서 이제 방 밖에 보이는 view고요. 이렇게 빨래를 넣을 수 있는 빨래대도 있고요. 이 반대로 view가 이렇게 보여요. 닭소리 들리시나요? 그리고 주변에 농장이 있나 봐요. 그래서 농장이 있으면 이런 자연의 소리도 들을 수 있지만 뭐가 안 좋냐? 똥냄새가 나요. 이렇게 시각적으로 너무 멋있는데 똥냄새가 나요. 자, 그러면 돌아서 이렇게 열쇠를, 여기가 제가 일하는 책상이에요. 여기 왜 이렇게 안 나와? 아, 역광이라서인가? 여기 책상인데 책상은 엄청 작죠. <laughs> 책상이 엄청 작은데 속도가 좋아서 얘 진짜 속도 한번 체크해볼까요? 오늘은 19가 나오네요. 전에 체크했을 때는 32 정도? 비온 뒤라 그런가? 아무튼 그래서 여기가 제가 일하고 있는 책상이고요. 그래서 원래 저는 우붓에 오면 coworking space를 등록을 했는데 그 등록한 이유는 별게 없어요. 커뮤니케이션 때문은 아니고 제가 이제 영상 작업이라든지 어쨌든 온라인 작업을 하기 위해서 속도가 너무 느려서 coworking space를 갔던 건데 이번에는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그 돈 한 10만 원 세이브 했다라고 치면 이 집이 나쁘지는 않죠. 이제 빛이 잘 들어오네. 그리고 여기가 제가 이제 자는 침대. 침대가 엄청 좋은 게 가로로 누워도 세로로 누워도 엄청 넓어서 <laughs> 제가 키가 작다 보니까 360도 돌면서 자도 되겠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침대가 되게 푹신푹신해요. 이 집에 제일 좋은 거는 첫 번째가 침대가 엄청 폭신폭신하고 넓은 거, 두 번째가 인터넷 속도가 정말 빠른 거, 요 두 개. 그리고 이제 여기 옆에 선반 있고 조명인데 조명은 밤에 보니까 되게 이뻐요. 근데 역시나 더러워. 더러워. 거미줄 있고 똥 있고, 하, 진짜. 그래서 여기가 이제 문이죠.
View 자체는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보면은 저기 에어컨이 있는데 종일 그냥 에어컨 켜고 있으면은 굉장히 시원합니다. 그리고 여기 선반이 너무 없으니까 제가 전자제품이라든지 가방이랑 모자 같은 거는 의자 하나를 좀 활용을 해서 이렇게 잔짐을 여기다 두고 있어요. 콘센트가 별로 없어. 여기 하나랑 저 조명 있는데 딱 두 군데밖에 없어서 되게 불편해요. 그리고 얘는 제가 이제 이 코코마트는 봉투를 안 써요. 그래서 코코마트에서 받은 가방이랑 저게 한 1,200원, 1,300원 정도 하려나? 그리고 얘는 제 오토바이 빌린 고젝 헬멧이고요. 그리고 여기 문은 안 쓰는 문인데 여기가 원래 주방으로 쓸 수도 있었나 봐요. 근데 이게 주방이었으면 여기가 훨씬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이걸 왜 활용을 안 하나 모르겠어. 여기가 훨씬 더 깨끗하고 그리고 가스레인지만 좀 놔줘도 좋았을 텐데 여기가 너무 아쉬워요. 그래서 이거를 좀 물어볼까 생각 중인데 여기만 제대로 썼어도 불도 잘 들어오고 그럼 엄청 깨끗하게 썼을 것 같은데 너무 더러워. 그리고 여기 이 문은 욕실이에요. 욕실인데 여기 옷장인데요. 얘도 이게 기가 막힌 게 얘가 옷걸이 같은 거 있었고요. 근데 뭐가 기가 막혔냐면 너무 더러워. 이걸 닦으면은 휴지가 먼지가 장난이 아니에요. 욕실입니다. 이게 영상에는 어떻게 담길지 모르겠어요. 되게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데 여기 보이죠? 이 짐이 이렇게 있잖아요. 게다가 화장품도 여기 있는데 선반이 없어요. 선반이. 어떻게 이렇게 불편하게 해놨나 모르겠어. 여기 보면은 그냥 이런 것도 선반이 <laughs> 너무 작아가지고 애들 낑겨 있는 듯한 느낌?
여기는 이제 옷걸이랑 수건걸이대. 그리고 막 진짜 이거 얼마나 더러우냐 막 이런데 똥 있고 똥 얹어서 제가 다 닦았어요. 이거 뭐 쓰기도 싫어. <laughs> 이런 거 쓰기도 싫고. 그리고 욕조는 저는 여기서 뭐 이렇게 물도 이렇게 담을 수 있고 뭐 이렇게 앉아서 이제 목욕할 수 있겠구나 해서 너무 좋았는데 너무 더러워. 이 더러운 게 눈에 보일런가 모르겠어. 너무 더럽고 더러워요 그냥. <laughs> 더러워서 뭐 쓸 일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쓰는 용품 이제 그냥 난장판으로 해놨어. 몰라. <laughs> 그리고 뭐 변기, 휴지통, 욕실은 이렇고요. 여기 다 괜찮은데 청소만 좀 깔끔하게 해도 반타작은 할 것 같은데 청소를 왜 이렇게 하나 모르겠어요. 어떠셨나요? 이렇게 화면상에 다 담아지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여기 처음 왔을 때 사실 실망을 좀 많이 했던 집이라서 아, 에어비앤비로 정말 꼼꼼하게 살펴봐야겠구나 라고 했던 집이었고, 근데 이제 살다 보니까 익숙해지기도 하고 좋은 점도 많이 있어서 오히려 이제 일주일 정도 더 연장을 하고 머물고 있는 상태예요. 여기가 이제 Midun Guest House라는 곳인데 에어비앤비에서 예약을 했었고요. 먼저 좋은 점을 얘기를 해볼게요. 사이즈가 좀 작기는 했지만 혼자 살기에 좀 적당했고 제 동선이 뭐 이제 괜찮았던 거죠. 입구에 뭐 테라스 같이 있긴 한데 저는 이 테라스를 한 번도 사용해본 적은 없고, 옆집에 살고 있는 다른 이제 외국인 친구는 테라스에서 이 책상을 갖다 놓고 잘 지내더라고요. 이제 창문이 커서 빛도 되게 잘 들어오고, 그래서 이제 날씨가 좋으면 따뜻한 기운이 많이 들어오고 비가 와도 이제 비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으니까 굉장히 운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동네가 굉장히 조용한데요. 여기가 시내에서 조금 먼 곳에 위치해 있어요. 근데 시내까지 왔다 갔다 하는 그 길이 진짜 멋져요. 발리하면 논뷰잖아요. 논뷰를 따로 이제 보러 갈 필요 없이 가는 길과 돌아오는 길이 세 가지의 길을 자주 이용하고 있는데 충분히 좀 시각적으로 즐거움이 있더라고요. 어쨌든 외출할 때마다 논뷰로 구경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침대가 요쪽 여기 침대가 굉장히 넓고 푹신푹신하고 모기장이 있어서 방 안에 모기가 들어와도 모기 물릴 일은 없고, 제가 여기서 진짜 모기를 거의 물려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이제 개미 같은 거에 좀 물려본 적은 있는데 어쨌든 침대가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우붓이 이렇게 만약에 시내를 중심으로 있으면 저는 좀 북쪽에 있거든요. 근데 이 북쪽에 여행할 만한 장소들이 몇 군데 있어요. 제가 이번에 여행을 많이 하지는 않았는데 그 중에 이제 정글피쉬랑 와나 정글을 갔었는데 시내에서보다 어쨌든 더 가까운 거리에 있기는 하죠. 되게 유명한 논뷰인 트랄랑갈 테라스라는 관광지가 있는데 거기 가기도 굉장히 용이한 위치에 있어요. 그리고 이제 동네 근처에 생각보다 맛집이 많아서 굉장히 놀랐어요. 그리고 이 집의 제일 큰 장점, 이 집을 더 연장하게 된, 그리고 이 집에서 충분히 즐길 수 있었던 가장 큰 장점은 뭐였냐면 인터넷이 진짜 빨라요. 빠르면 30메가 이상이 나오고 느릴 때는 한 15메가 정도로 떨어지더라고요. 발리에 왔을 때 coworking space를 등록해서 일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coworking space를 등록하지 않고 거의 집에서 일을 했던 것 같아요. 영상 작업도 진짜 집에서 업로드를 하면은 진짜 빨리 올라가요. 뭐 영화나 드라마 보는데도 큰 문제가 없는? 게다가 이제 호스트가 제가 일을 하고 있는 걸 아니까 예삐데이에 인터넷이 그 도시 자체에서 안 돼요. 근데 에이전시에 얘기해가지고 인터넷을 연결을 해서 예삐데이에도 충분히 빠른 속도로 이 인터넷을 사용을 할 수가 있었죠. 제가 처음에 왔을 때는 불만이 좀 많이 많았어요. 안 좋은 것도 많이 보이고 위치도 진짜 생각지 못한 곳에 있었고 벌레가 아무래도 좀 많다 보니까 치앙마이에 있다가 이제 발리 넘어오니까 이게 벌레가 너무 많아서 좀 적응 기간이 조금 필요했던 것 같긴 해요. 근데 인터넷도 좋고 주변에 뭐 맛집도 있고 그리고 이제 외출했을 때 막 view가 너무 좋으니까 오히려 제 성향에 좀 맞는 집이었던 것 같아요. 무엇보다 이제 일하기 굉장히 적절했고 coworking space 등록하면 제가 한 10에서 15만 원 정도 투자를 했었어야 되는데 그것도 이제 세이브를 할 수가 있었던 거죠. 우붓에서 이렇게 빠른 속도의 숙소를 찾기가 좀 쉽지는 않은데 굉장히 좀 운이 좋았던 거죠. 그리고 이 Midun Guest House의 이제 별로였던 점을 얘기를 해보면 아무래도 뚜벅이 분들은 이 집에서는 살기가 좀 많이 힘들 것 같아요. 스쿠터로 시내까지 10분에서 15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거리가 체감상 뭐 10분, 15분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것 때문에 시내 가기 귀찮을 때도 많이 있어서 그냥 집에서 밥 해결할 때도 되게 많이 있었거든요. 여기가 고젝도 잘 안 와요. 그리고 아무래도 뭐 체크인하고 체크아웃 할 때 여기까지 잘 오지 않는 경우가 많아서 이게 우붓은 그랩이 사용을 할 수 없는 동네예요. 그랩이 잘 잡히지도 않거니와 택시는 덤탱이가 심하니까 시내까지 왔다 갔다 하기가 정말 용이하지 않아요. 이 집에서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뚜벅이 분은 살기가 좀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저도 이제 예상치 못한 지역에 있었던 거죠. 에어비앤비의 단점이 그런 거잖아요. 반경 몇 미터까지만 이렇게 표시가 돼서 정확하게 이 숙소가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는 모르는데 제 생각보다 훨씬 더 시내에서 멀리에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주변에 큰 마트가 없어요. 무조건 이제 시내를 가야 돼서 이게 정말 큰 단점이기는 하죠. 그리고 이제 주변에 여기가 바로 뒤쪽에 그 농장이 있는데 닭 소리라든지 닭 말고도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 같긴 한데 이런 게 이제 저는 괜찮지만 소리에 예민하신 분들은 이런 것도 좀 잘 참고를 하셔서 에어비앤비 호스트한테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조용한지. 근데 저는 이제 듣기는 했었거든요. 주변에 농장이 있다고. 근데 이게 농장이 있을 때 저는 소리만 이제 고려를 했었는데 비료 때문에 냄새도 좀 많이 심하더라고요. 발리 숙소의 단점, 특히나 발리 우붓의 숙소의 단점일 수도 있는데 벌레가 상당히 많이 있어요. 창문이나 입구의 문이 딱 그 막혀져 있는 공간이 아니라면 벌레가 밖에서 어쨌든 들어와요. 아무리 내부에서 깨끗이 해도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거든요. 벌레를 뭐 무서워한다거나 도마뱀이 많은데 도마뱀 사이즈가 또 되게 많이 달라요. 뭐 작은 거는 괜찮지만 굉장히 큰 것도 있어서 이런 게 이제 좀 무서워하시고 좀 별로라 하시는 분들은 적응하기 좀 힘드실 수도 있는 거죠. 뭐 한 3, 4일 지내다 보니까 이제 그냥 개미가 들어와도 그냥 치우지도 않아요. 그냥 이렇게 어차피 주에 3일 정도 청소를 해주기 때문에 그냥 내비둬요. 정 심하다 싶으면 제가 뭐 휴지를 훔치기도 하는데 거미도 나오고 뭐만 볼 수 있는 <laughs> 벌레들은 다 있어요. 테라스에도 많이 있고. 근데 이걸 좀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린다는 거. 그리고 이제 이 집만의 단점이에요. 근데 에어비앤비에서 보실 때 이걸 좀 참고를 하셔야 되는 게 야외에 그 주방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근데 이게 야외에 주방이 있다 보면 개미도 많이 꼬이고 벌레도 많이 보이고 어쨌든 청결 유지가 좀 쉽지가 않거든요. 전에 우붓 왔을 때도 주방이 참 거시기 했었는데 이번에는 더 심각했었어요. 냉장고도 너무 더럽고 주방도 좀 더러워서 적응하기가 힘들었었는데 지금은 이제 얼추 적응이 돼가지고 그냥 이렇게 저렇게 치우면서 음식을 해먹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장점이 좀 더 큰 집이어서 잘 지내고 있는데 이제 이번 경험을 통해서 제가 알고는 있었지만 에어비앤비 그 항목들을 좀 더 잘 체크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알고 있으면서도 또 까먹고 같은 실수를 반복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발리 왔을 때 체크를 안 한 거는 방 안에 냉장고가 있는지 체크를 안 했고 주방이 뭐 있을 거라고 알고는 있었는데 이렇게까지 더러운지도 몰랐었고 위치를 좀 정확하게 더 파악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죠. 발리에서 숙소 발품을 할 때 노하우를 좀 몇 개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번에 이 집은 뭐 에어비앤비를 통해서 구하기는 했지만 귀찮아서 에어비앤비로 하기는 했거든요. 도착하고 나서 생각이 든 거는 그냥 발품할 걸 그랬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왜 발품할까 생각이 들었냐면 어쨌든 제가 눈으로 보지 않아서 체크를 못하는 것들, 그러니까 이걸 메시지로 아무리 얘기를 안 해도 예상치 못한 상황들이 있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조금 많이 아쉬웠고 내가 너무 생각지 못한 곳에 이제 위치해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확실히 발품을 하면 더 저렴하면서 좋은 컨디션의 집을 구할 수가 있어요. 다음에 오면은 발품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우붓에서는 제가 발품을 하지 않았지만 짱구 지역에 하루 정도 발품을 했어요. 사전 조사랑 이제 숙소 list up을 몇 군데 해놨었던 거죠. 그 준비 기간에 좀 며칠 걸렸었고, 그래서 직접 짱구에서 이제 발품을 해보니까 에어비앤비로 구했을 때보다 10에서 15만 원 정도 더 저렴하더라고요. 확실히 돈은 세이브가 되는 것 같긴 해요. 같은 조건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이제 되게 특이하면서도 좋았던 건 뭐였냐면 여기는 deposit 개념이 없더라고요. 물론 이제 deposit을 걸게 되는 집이 있을 수도 있긴 하지만 9군데 정도 집을 발품을 했었는데 9곳 모두 deposit을 요구하지 않고 부킹비만 따로 내는, 그래서 발리에서 숙소 발품을 하면 deposit이 없다는 게 큰 장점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우붓뿐만 아니라 발리 자체가 숙소가 정말 많아요. 빌라부터 해서 호텔, 홈스테이, 게스트하우스 종류별로 정말 좋은 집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체력적으로 괜찮거나 시간적인 여유가 괜찮다면 2, 3일 정도 호텔에 머물면서 발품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다음에 오면 발품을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숙소 정보가 정말 없잖아요. 치앙마이는 한달살기 숙소 정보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 발리에는 한달살기 숙소 정보가 정말 없어요. 여기에서 한 달 머무시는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우붓에서 한 달, 뭐 짱구에서 한 달, 뭐 사누르에서 한 달 이런 식으로 지내시는 분들을 만나기가 정말 쉽지는 않아요. 여기에서 한 달을 산다고 하면 뭐 우붓에서 며칠, 뭐 사누르에서 며칠, 뭐 스미냑에서 며칠 이렇게 막 이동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한달살기 숙소 정보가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저는 그 정보 없이 정말 0에서부터 시작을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숙소 정보가 없을 때 어떻게 하느냐? 제일 쉬운 방법은 구글 지도에서 홈스테이, 게스트하우스 키워드를 검색을 해가지고 가격이 나오거든요. 내 기준의 가격대와 인테리어를 좀 참고를 해가지고 지역 선정한 다음에 list up을 해보는 거죠. 그리고 에어비앤비에서도 괜찮은 집을 좀 찾아가지고 에어비앤비 제목에 숙소 이름을 포함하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좀 참고를 해가지고 list up에 포함을 시키고, 그리고 길거리에 돌아다니다 보면 간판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홈스테이랑 게스트하우스라고 표시해둔 간판이 굉장히 많은데 그 간판 보고 들어가셔서 발품을 해도 괜찮아요. 근데 참고로 여기서 쓰는 게스트하우스의 개념이 우리가 아는 게스트하우스의 개념과 약간은 다르거든요. 완벽하게 다른 건 아닌데 룸은 독립적이긴 한데 주방이랑 이제 수영장을 쉐어하는 개념이에요. 물론 이제 우리가 아는 호스텔의 개념도 포함이 되어 있기는 해요. 우붓에서는 발품을 하지 않았지만 짱구 지역에서는 이제 발품을 해서 그 내용을 토대로 발리에서 숙소 발품을 하는 노하우를 공유를 해드렸고요. 제가 이제 짱구 지역에서 발품했던 숙소 정보를 몇 개 좀 올려드릴 것 같아요. 발리에서도 이제 한달살기 숙소를 발품을 할 수 있을까 없을까라는 이제 걱정이 조금 됐었는데 충분히 가능한 도시인 것 같아요. 발리에 왔을 때 발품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면 앞에 내용 좀 참고하시고 한달살기 숙소 발품을 한번 해보시고요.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뵐게요. 안녕.